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어, 하려는 게 요즘 되게 핫한 덱이죠. 무지개 덱을 이용해서 전쟁을 하는 그런 영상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오님인가? 어, 그분이 어, 무지개 덱을 써갖고 전쟁을 하는 걸 보고 이제 영감을 받아서 저도 무지개 덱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뭐 첫 상대가 너무나 강력한 분을 만났는데, 야, 이건 뭐, 근데 일단 고기가 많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보죠. 자, 일단 뭐, 야, 이건 무지개 덱 될래냐 이거? 야, 이게, 자, 일단 한번 해보죠. 자, 여기다 페란트를 넣고 뺏어 오고, 맞아, 뺏어, 해터가 있죠. 지금 해터가 있고, 밀고 실 넣고, 이 버티기용이 필요한데, 자, 누루까지 놓아야겠다. 자, 이렇게 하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요거 안되겠다. 아, 이거 안되네. 이거 말타기가 하나 있어야 되겠네. 일단 보험 삼아 이게 말을 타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아, 아닌데. 이거 말로씨가 있어야 되고, 말로씨가 있어야 되고, 얘를 이제 그린불을 놓아야죠. 야, 이게, 이게 지금 뭐 그, 그건 아니지만, 무지개덱은 아니지만 어쨌든 수를 좀 맞춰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 자, 무지개덱 갔다가는 이거는 안 되겠다, 내가 볼 땐. 야, 야, 이게 핫하단 말이야. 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콤보를 좀 노려보는 거죠. 야, 타일들이 안 나와. 아예. 야, 타일이 의미가 없는데, 이거. 야, 이거. 자, 일단 조금 더 모아보죠. 자, 이제 란, 이, 얘 누구지? 페란트. 페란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뷰를 했죠, 제가. 자, 요걸 써주고, 자, 이제 반사됨이 있을 테고요. 야, 이거 마다부터 일단 좀 공략을 해야겠는데. 자, 이런 식으로. 자, 하수인, 마더의 하수인을 좀 이용해야죠. 아, 수속이 없구나. 자, 좋아. 오케이, 좋아. 자, 좋아. 자, 여기서, 자, 그린불을 빠르, 빠르게 채워야 돼요. 아, 좋아. 오케이. 자, 이 정도면 할만해. 아, 이 그린불이 찼으면 더 좋았는데. 자, 일단 뭐 누르를 이용해보자. 그치? 그치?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야, 이거 뭐 좀, 야, 요거 다음 턴에 어, 타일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야, 이제 그린불이 나왔는데. 자, 좋다. 이거 이용하자. 자, 하수인 왕창 모아볼까, 그냥? 자, 모아주고. 야, 이거 방어가 진짜 힘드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넣고, 얘가 몇 턴이지? 도발이 이 턴 남았네요. 야, 자, 지금 쓰겠습니다. 지금 쓰고, 아, 이 턴 안에 한 번 더 터뜨려야 되는데. 자, 좋아. 좋아. 지금 반사됨이 있기 때문에 잡을 수 있겠죠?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야, 뭐야, 이게. 야, 지금 뭐 한 거냐? 야, 이거 뭔. 야, 이거 훔쳐야 되나, 이거? 아, 지금 훔치는 게 낫죠? 자, 요걸 훔치고, 아, 요거 걸어놓고, 자, 쓸어서 이제 하수인 다 먹을게요, 일단. 오, 많이 찬다. 오, 좋아. 자, 그리고 이제 산타 스킬 빼야죠, 지금. 자, 지금 빼야 되는 게 이제 도발이 있으니까. 자, 지금 빠르게 빼주고요. 야, 이거, 야, 어렵다. 야, 엄청 어려운데? 야, 딜러가 좀 필요한데, 이거? 자, 어차피 이거 지금, 어, 도발 지금 못 쓰죠, 어차피. 지금 말로시로 막혔기 때문에. 야, 이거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볼게요. 자, 모아주고. 자, 일단 막혔고. 자, 이걸로 이제 마나를 채우면 되죠. 자, 마나 채워주고, 하수인 소환하고. 자, 무조건 저기 마더부터 잡아야겠는데? 야, 야, 이게 뭔? 자, 일단 할만해. 아직까지 할만해. 아직까지는 할만해요. 아, 이 반사 데미지가 있어야 되는데. 야, 이게 없으니까 너무 힘드네. 자, 일단 마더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자, 녹색 모아서. 야, 이거 뭐 잡을 수 있는 거냐, 이거? 자, 강하게 때리고, 하수인 다시 넣고, 마더를 한 대 더 때려볼게요. 잡아야 돼. 아우, 야, 저게 안 잡히냐. 오, 나이스 참대. 야, 된다, 된다. 오, 가능해, 가능해. 야, 안 되는 게 아니구만. 자, 요거 요런 식으로. 자, 지금 하수인이 많기 때문에, 아, 누르랑, 어, 그린불이 굉장히 좋네요, 지금. 아, 참으면 안 된다, 이게. 아, 이것도. 자, 이거 녹색으로 또 갖고 와야죠, 이럴 때는. 야, 이거. 좋아. 방어가 돼, 방어 돼. 자, 방어 돼. 자, 이런 식으로. 오, 좋았어. 자, 요거 갖고 오고요. 갖고 오고. 자, 말 한번 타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잡아. 와, 야, 이걸, 야, 산타의 공업이 깎인 게 굉장히 치명적이네요. 공격력이 깎이는 게 굉장히 치명적인데? 야, 어쨌든 이겼다. 와, 야, 무지개도 할만한데? 야, 한 번 더 해볼까? 오, 이거 재밌네, 이거. 야, 이건 뭐? 얘도 하수인이 많네. 이거 누르를 쓰면 안 되죠, 지금? 야, 이거 이 도트 데미지. 오케이. 도, 도트 데미지면 요거 좋고. 야, 지금 수속성이 없는데 aerial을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Aerial. 야, 이거 정화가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야, 야, 이거 어떠냐? 아, 하수인이 둘에다가 말타기가 있어야 되는구나. 자, 요렇게 한번 다시 가보죠. 아, 잠깐만. 요 페란트, 페란트. 요거를 바꾸고. 야, 무지개 이게 재밌긴 재밌는데 되게? 야, 완전 재밌긴 재밌어요, 이거. 지금 타일을 골고루 쓸 수 있으니까 장점이 있네, 이거. 근데 확실히 딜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야, 이거 페난트를 빨리 채워서 반격기를 어, 좀 빠르게 활성화시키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거. 이제 하수인 좋고. 자, 이런 식으로. 아, 좋았어. 그렇지. 자, 페난트 좋아. 자, 할 수 있어. 좋아. 반격기. 야, 이거 그런데 잠깐만, 도트되면 막아야 되는데. 잠깐만. 어, 이거 잠깐만. 이거 빨리 말루신 채워야 돼. 이거 도트되면 막아야 돼, 무조건. 야, 이거 뭐. 자, 이 도트되면 막고요, 일단. 자, 이런 식으로. 됐다. 야, 됐다, 됐다. 이제 버틸 수 있겠다. 좋아. 야, 이거 지금 쓰면 안 되겠죠? 자, 일단 힐만 하고. 야, 이거 봐라. 자, 요, 요런 식으로. 자, 그림불 또 대기해야죠. 자, 채워주고, 오케이. 자, 여기서, 오, 야, 가, 갖고 와, 갖고 와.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우, 잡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좋아. 그린불 준비하고요. 자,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차단되죠. 지금 차단됐고. 자, 살렸어. 괜찮아. 자, 여기서 이제 쓸어서 마나 채우고. 자, 페난트 다시 넣고요. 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이거 터지면서, 야, 이걸, 이걸 빨리 채워야 되는데, 이거를. 힐을. 아, 이거 힐. 자, 다음 턴에 채울 수 있어요. 자, 이거 다음 턴에 채워서 일단 살아야죠. 자, 요, 이런 식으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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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거 한 번 더 맞고. 자, 그 다음에 이게 터트려야죠, 이제. 자, 하수인 또 잡아먹어야 되니까. 야, 굉장히 복잡한데? 야, 근데 되긴 돼. 야, 이거 되긴 되는데?
야, 할만한데? 오, 좋아. 자, 힐 쓰고 또, 또 먹고요. 또 센터, 이제 센터는, 센터만 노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야, 됐다, 됐다. 오, 야, 잡았어. 야, 되는데, 이거? 야, 이거. 야, 된다, 된다. 야, 조합이 좀 되니까 되는데, 이거? 옛날에는 엄두도 안 냈는데. 오, 좋아요. 야, 이게 반사 데미지가 있으니까 좀 할만하다. 반사 데미지 굉장히, 페란트가 굉장히 강하죠, 지금. 자, 무지개댕에게, 오, 오, 아지트 클랜. 야, 장류 필화님인데, 이거 갑자기 이런, 이런 데 나오시네. 자, 한번 가보죠. 자, 일단은 이 교수는 뺏어오고, 딜러가 둘에, 아, 이게 진짜 닥터모로가 또 있네. 자, 이러면은 <clears throat> 자연 치유가 돼야 되고, 단체 공격이 좀 불리해요. 왜냐면 이 카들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일단 힐 계열로 좀 바꿀게요. 이게, 이거를, 이걸 가야죠. 일단 이걸 가고 dispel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다, aerial이 있으니까 사비나 써야겠다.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자, 근데 뭐 하수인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거 하수인이 너무 없는데, 이거 버티기, 야, 될려나 이거. 한번 가볼까? 페란트 반사댐을 한번 믿고 한번 가보죠. 교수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전반적으로 보면, 오, 좋아. 쓰기 많고. 자, 페란트를 좀 빨리 채워야겠네요 지금. 자, 좋아. 반사댐을 좀 이용해보자. 야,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거 느낌이. 야, 그런데 뭐 저, 야, 의들려는 벌써 차냐? 자, 이런 식으로. 자, 가로로 넓게 넓게 까야죠 최대한. 야, 이거. 자, 일단 힐을 먼저 채우겠습니다. 힐을 먼저 채우면서 해제를 시키는 게 먼저 어, 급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해터를 채우면 되겠죠. 저걸 뺏어오면 되니까. 자, 좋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자, 정화는 지금 안 되고요. 야, 이거 너무 많이 맞는데 이거. 자, 이거 힐을 일단 걸어주고. 아, 좋았어. 네 명 풀렸어. 좋아. 자, 요 타이밍에, 자, 이런 식으로 해터가 이제 터니를, 아, 뺏어올 게 없네. 아, 이거, 야, 해터랑 같이 쓰기가 좀 그러네. 오, 반사댐. 야, 천오백 달랐어. 야! <laughs> 야, 근데 좋아할 게 아니죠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아, 이거 참. 지금 해터를 써야 되나? 잠깐만, 해터 자, 잠시, 잠시 킵. 아, 쓸걸. 아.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교수 스킬을 뺏어오는 게 낫겠죠 지금. 자, 빠르게 뺏어오자 일단. 안되겠다. 교수 스킬 써봐. 그렇지. 자, 스킬 쓰면은 이제 제가 뺏어오면 됩니다 이거. 자, 뺏어오자, 뺏어오자. 지금이다. 자, 뺏어오고 바로 다시 채우고. 그렇지. 야, 페난트를 빨리 채워야 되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교수가 있어. 괜찮아. 자, 괜찮아. 야, 이거. 자, 요렇게만 일단. 야, 이거 참. 말로씨가 너무 빨리 죽었는데. 자, 힐러. 힐러 대기. 힐을 일단 대기를, 아, 먼-, 먼저 써야겠네. 이거 어차피 턴일이죠. 자, 턴일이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자, 일단 페넌트 태우고. 야, 이거. 자, 요거 요런 식으로. 아, 이거 채워야겠다. 자, 채워주고. 자, 이제 반격기로 잡아야죠. 좋았어, 좋았어. 야, 반격기 진짜. 야, 페난트 진짜. 야, 실화냐? 우와, 좋아. 야, 지금이다. 지금 타이밍인데. 잠깐만. 야, 잠깐만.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한 턴만, 한 턴만 더. 야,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그렇지, 교수, 그렇지, 찬다. 우리 좋아. 야, 내 찰, 찰 것 같더라, 너. 좋았어. 지금 완전 딱이죠, 이거. 야, 지금 너무 좋은데? 아, 좋았어. 자, 이거 쓰고, 자, 이거까지 쓰면은, 자, 완벽하죠? 오케이, 좋았어. 힐 완전, 야, 만땅 찼어, 만땅 찼어. 좋아. 자, 이 타이밍 좀 잡아야 되는데, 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찼다, 찼다. 야, 교수만 잡으면 돼, 교수만. 오, 야, 야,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야, 그만해, 이제. 야, 야, 페란트가 진짜 이거 일 티어 맞다, 이거. 야, 얘 사성이 아니다, 이거. 오성이다, 오성. 야, 완전 오성이죠, 이거. 야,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아. 풀면 되죠, 이거. 야, 풀거나 내가 먹거나. 선택사항이에요, 이거. 죽었죠? 와, 피 많이 뜬다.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좋아, 좋아, 좋아. 야, 딜러만 잡으면 돼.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오, 할만해. 야, 무지개덱 할만해, 할만해. 야, 좋아요. 오케이, 좋아. 그 대신 힐이 좀 많이 받쳐줘야겠다. 한 두 마리 정도 있으니까 반격 데미지랑 같이 쓰니까 어, 조합이 되는데요, 이거. 야, 완전 좋은데? 야, 돼, 돼, 돼. 오, 좋아. 그렇지. 잡아라. 괜찮아, 좋아. 야, 이 마지막에 이 힐러가, 힐러 같은 게 있으면 안 되겠네, 근데. 자, 뺏어오면서 잡아버리면 되죠. 와. 야, 대박이다, 이거. 야, 완전 할만해. 야, 좋아요. 자, 한 판만 더 해볼까? 와, 완전 지치는데? 자, 이게 마지막 판 한번 해볼게요. 야, 요거 지금 이 조합이 너무 좋은데, 지금? 여기다가 이제 하수인이 하나 더 있어야겠네. 얘네들은 좀, 야, 너무 세다, 이거. 이거 막, 이거 자, 누르로 쓰겠습니다. 제가 누르로 써야겠네요. 이 정도는 갖고 가줘야 뭐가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다가 사비나를 한번 넣어볼까? 암석을 차라리 갖고 갈게요. 이게 사성이지만 지금 굉장히 필요할 것 같고, 근데 금방 죽을 것 같은데 딜러가 굉장히 너무 강한데 이건. 야, 이걸 어떻게 해야지? 마더를 노려야 되나?
아, 지금 이게, 아, 너무 안 좋은데, 지금. 타일이 수속이 없죠, 지금. 아, 이거 완전. 자, 페란트를 일단 빨리 채워야 돼요, 지금 보니까. 방어도 중요한데, 아, 일단 파렌트를 굉장히 채워야 되겠네요. 야, 요거 봐라. 자, 일단 요건 킵을 해야죠. 자, 페란트 이제 채웠고. 야, 이거 되겠냐? 야, 이거는 그냥 장군 멍군인데. 야, 이거, 야, 이걸 뺏어와야 되나, 지금? 하... 자, 회복 뺏어 오겠습니다. 어차피 반격 데미지로 승부를 볼 거라, 볼 거라서, 자, 이게 낫겠네요, 지금. 자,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자, 누가 피가 더 맞는지 그거의 대결이죠. 자, 들어와봐, 한번. 야, 보자. 반격댐. 나이스, 잘 쳤어. 그렇지. 와, <laughs> 야, 내, 너, 너 그럴 줄 알았어. 자, 이제 풀어주고요. 이제 풀어줘야죠. 자, 풀어주고. 자, 이것도 뭐, 얘 거는 게 있나? 얘한테 일단 써놓을까? 자, 일단 하나 써놓자. 자, 이런 식으로. 자, 채우고. 좋아, 좋아. 반격 데미지. 넌 죽었어, 이제. 죽었다. 오케이, 이제. <laughs> 야, 이거 완전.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야, 야, 되는데, 이거? 야, 된다, 이게. 야, 괜찮아, 이거. 야, 완전 대박이. 야, 이 정도면 대박 아니냐, 진짜? 야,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채워도 돼요. 야, 이 단계 맞으면 안 된대. 오, 잠깐만, 잠깐만. 요, 요, 요. 야! 야, 괜찮은데? <laughs> 야, 진짜. 야, 페란트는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끝났죠? 야, 끝났어. 야, 사연승이야. 야, 이것도 돼. 야, 한 번 더 해볼까? 야, 이거 완전 신기하네, 이거 진짜. 이, 이게 되네, 이게. 가보자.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야, 이거 되니까 재밌네, 이거 엄청. 야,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 어차피 막판이고. 야, 이거, 야, 내가 잘하는 거냐, 지금? 야, 이게 신기하네, 이거. 근데 페란트가 확실히 딜러네요. 딜은 페란트만 하면 되네. 야, 이거는 좀 불안하다, 그런데. 야, 이거 봐라. 야, aerial 빨리 채워야 되는데. 자, aerial 막았고요. 오케이, 좋아. 자, 이런 식으로. 아, 안 찼네, 이게. 왜 안 차냐, 얘는. 아, 이게 찼어야 되는데. 망했죠? 오, 좋았어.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야, 제발. 아, 이 페란트를 이거 채울 방법이 없네, 이거. 자, 일단 회복을 해보, 해보고요.
야, 이거. 자, 하나 더. 하나만. 야, 야, 이거 어렵다. 야, 야, 페랑테가 있어야 되네. 그냥 쓸려버렸네. 야, 야, 그냥 하지 말걸, 마카는. 아. 자, 일단 졌지만, 뭐, 오전, 오전 사 승 일 패죠. 와, 요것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지금 뭐 시간 관계상 일단 여기서, 어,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